딱 말씀해드리겠습니다. 보디빌딩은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하, 너무 많아. 끼는 이유? 너 경미쌤은 왜 껴요?
의미가 있더라고요.
아.
다비너스
어, 그러니까 나는 그거 되게 많이 물어. 내 회원님들도 선생님은 왜 배가 평평해요? 라고 맨날 물어봐요.
어.
근데 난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 근데 약간 그건 있는 것 같아요. 봐봐. 오리궁뎅이 이렇게 대고 다니는 분들 이면 배가 안 나와 보일 수가 없어요. 당연히 내 복직근이 이렇게 늘어나면서 당연히 아래 배꼽이 이렇게 볼록 이렇게 나와요. 늘어나 있으니까. 후방경사인 분들이 오히려 좀 더 플랫하겠지? 대신 엉덩이가 없겠지? 이런 느낌인데 저는 전방도 아니고 후방도 아니에요. 일자예요, 딱.
음.
그러다 보니까 더 플랫해 보이는 게 아닐까?
배에 힘을 주고 다니진 않는다?
힘도 주고 다니는 것 같아요. 신경을 써서 이거를 막 어, 힘주고 다녀야지 막 이게 아니라 습관인 것 같아. 어떻게 보면 어렸을 때 엄마한테 하도 맞아가지고. 너도 알지? 옆에 동생이, 동생이 끄덕거려요.
어.
저희 엄마가 어렸을 때 제가 안짱 있어서 이렇게 걷는데 엄마가 등을 탁 때리면서 너 일직선으로 걸으라고. 누가 그- 여자가 그렇게 왜 걷냐?
<laughs>
어, 왜 그렇게 걷냐고. 배 힘주고 걸으라고 너. 그래서 저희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습관 같아요. 어떻게 보면. 끼는 이유? 너 경미쌤은 왜 껴요?
뭐 저는 안 착용 안 해요.
음, 저도 요즘은 아예 안 해요. 예전에는 사실 미적인 거? 근데 저는 이거의 안 좋은 점이 코어를 못 써요. 비키니 선수들은 이 기립근을 되게 많이 써야 돼요. 기립근과 중둔근 같이 써서 많이 써줘야 되는데 이 전방경사 자체가 안 나와요. 허리 통에 이렇게 딱 고정돼 있다 보니까 하체 운동을 하면은 안에 있는 허리가 엄청 아파요. 그래서 저는 사실 많이 추천을 안 해요. 가끔 상체 운동할 때? 근데 저는 약간 그것도 있다고 봐요. 눈으로 보여졌을 때 약간 동기부여. 내가 얘를 찼어. 근데 막 허리가 엄청 얇아. 그럼 운동 더 잘 돼. 어, 막, 아, 내 모습에 심취해서 막 운동 막 더 잘 되고 <laughs> 이러면 차도 돼. 이런 사람이 있어요. 저도 가끔 그래요. 그걸로 인해서 코어가 좋아지거나 이런 거는 절대 아니에요.
음.
가장 기본은 생체겠죠? 학과를 나오는 게 나는 일단은 그 정석이라고 생각은 하긴 하는데 만약에 그 관련 학과를 못 나왔어. 그럼 저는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게 전과를 하는 게 저는 일단은 최우선이라고 생각을 해요. 분명히 그 학교에 스포츠과학부나 스포츠에 관련된 학부가 무조건 있습니다. 혼자 공부를 해야 된다 하면은 가장 기본적인 게 생체겠죠? 두 번째가 저는 약간 길에 따라 조금 다른데 내가 기능적인 트레이너가 되고 싶다. 예를 들어 재활이나 기능이나 이런 쪽으로 좀 사람의 몸을 고쳐주는 쪽의 직업이 되고 싶다 하면은 기능해부학이나 뭐 물리치료 쪽으로 좀 알아보면서 트레이너 쪽 방향을 잡는 것과 나는 사람의 몸을 만들어주는 다이어트를 시키는 트레이너가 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저는 내가 원하는 사람에게 가서 배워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가장 좋은 건 배움이에요. 그것도 내가 스스로 느껴보는 배움. 그렇게 느껴보지 않은 사람과 느껴본 사람의 차이는 분명히 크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배움에 투자하세요. 경험치 쌓으면서 내가 궁금해지는 게 많을 거야. 영양학적인 거든, 내가 어디가 아프면 기능적인 거든. 그럼 그거에 대해서 이제 따로 공부를 하세요.
경미쌤도 추천하는 거
일단 <laughs> 근데 이거는 이제 처음 시작했을 때 저도 생각하는 게 일단 생활체육 지도자 자격증이 일단 첫 번째라고 생각하고 내가 운동을 하면서 어, 이 동작이 안 된다, 이 동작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하고 좀 궁금, 궁금점을 이제 갖게 된다면 찾아보고 공부해서 그걸 적용시켜보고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지금 당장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거? 네, 그거를 공부하라고 얘기할 것 같아요. 네.
한마디로 why, 왜를 항상 붙여보세요. 왜 어디에 좋아서 하지? 왜 하지? 왜라는 단어를 되게 계속 붙여보면서 의문점을 가지고 운동을 계속 하다 보면 해답을 찾으면서 나한테 공부가 돼요. 그게 경험인 거고. 응?
당연, 당연한 건 아니에요.
어. 안 나가도 충분하지. 본인의 니즈이고 욕심인 것 같아요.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지를 확인받고 싶어 하고 내가 결과로 인해서 보상을 받고 싶어 하고 뭔가 느끼고 싶은 거지. 그런 경험들이 아마 진짜 큰 뭔가가 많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나가는 것 같은데 꼭 필수는 아니라고 봅니다. 아, 너는?
예쁜 무대랑 막 그런 걸 원한다면 nabba.
오.
근데 좀 세긴 한데 그래도 한 번쯤은 경험해보면 좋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무조건 큰 무대를 바라보고 들어가세요. 아이에프비비나 엔피씨나 nabba나 난 아이씨엔까지도 좋은 것 같아.
음.
내추럴 데이까지. 어, 내가 나가, nabba 나갈 뭐 몸은 아니잖아. 어떻게 나가 이런 생각하지 말고 최선을 다해보자라는 생각으로 매년 매년 해보다 보면 내가 어떻게 알아 nabba 일 등 될지. 안 그렇습니까?
<laughs>
하, 너무 많아. 그치? 지금 대회 준비하고 계시잖아요.
비키니 처음인데 나가보고 싶어서 준비하고 있어요.
어, 기대돼.
의상, 구두, 그리고 액세서리 같은 거랑 대회에 뛰려면 탄 같은 것도 발라야 되고 태닝도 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대회 신청 비용이랑 이제 영상이랑 사진도 받아야 되니까 그걸 신청하고 신청하고 신청하면 진짜 어
맞아. 그치. 그리고 또 만약에 내가 서포트 가줄 선생님이 있어.
맞아.
선생님 서포트 비용도 있을 거고 이동 비용도 있을 거고, 만약에 nabba가 저녁이나 아침에 해? 그러면 뭐 컨디션을 위해 쉴 수 있는 숙소도 잡아야 될 거고, <laughs> 그리고 여기서 이제 레슨까지 받는다.
엄청 많아요. 진짜 많아요.
그럼 레슨 비용도 있을 거고, 레슨 중에서 확실한 건 포징은 받아야 돼요.
어,
포징 비용이 있을 거고,
어.
다 하면 사백에서 오백은 나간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게 최소고 더 많이 나갈 수도 있어요.
최소. 음, 생각보다 많이 나가죠? 근데 그만큼 내가 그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경험을 하게 되실 거예요. 저는 제 첫 대회 때의 비용의 두 배를 드린다고 해도 저는 또 할 거예요. 그때 그게 너무 값져서.
음.
음.
딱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보디빌딩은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우리가 건강, 생활체육을 할 거면 잘 먹으면서 운동하세요. 이 운동을 하고 다이어트를 하는 이유는 미적인 거예요. 결국 예쁘려고. 여성은 지방이 있어야 하는 동물이에요. 그 끝까지 뺀다는 거는 내가 건강적으로 굉장히 안 좋아진다는 거예요. 왜냐? 생리는 에너지가 있어야 되고 영양소가 있어야지 하-, 나올 수 있는 것들인데 영양소가 없으면 아무리 여성 호르몬이 막 분출이 돼도 안 나와요. 나올 게 없어서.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저는 스트레스를 너무 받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끝나고 나서 대신 더 케어를 잘해줘야겠지. 좋은 거 먹고 다양한 음식들을 깔끔하게 먹어주면서 다시 내 호르몬 주기가 돌아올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겠지. 그걸 또 물어봐. 시합 나갈 때 하면 어떡하냐? 약을 먹어야 되냐? 약 먹으면 어떻게 되나요?
더 완전 더 부어서 난리 나요.
붓습니다. 음,
진짜.
진짜요?
수분 빵빵해져요. 차라리 터지는 게 나아요. 탐포를 끼고 시합을 뛰는 게 훨씬 낫지. 약 먹는 순간 바로 수분 빵 찹니다. 겹치면은 뭐, 어, 오히려 좋아. 전주보단 나아. 이런 느낌으로 그냥 음, 음.
맞아, 전주보다 나아요.
수분 빠지라고 그래요. 그게 나아. 탐포를 끼죠. 좀 불편할 뿐이지. 오늘 오랜만에 큐 앤 에이를 해봤던 것 같아요. 라이브 방송으로 몇 번 해봤었긴 한데 이렇게 직접적으로 뭔가 찍으면서 하니까 나는 사실 이런 게 더 재밌네. 어, 더 뭔가 대화하는 것 같고 얘기하는 것 같아서 되게 즐거웠던 시간이었던 것 같고 새로운 질문들이 좀 많아지면 다시 한 번 더 종종 이런 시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응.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응?
하나, 둘, 셋.
경미쌤도 질문 하나 있어요.
응.
경미쌤 팬분들, 팬분들이 엄청 많은데
맞아. 오랜만에 나왔다고 아주 댓글에, 댓글에 경미쌤 오랜만이시네요.
네.
이게 엄청 많더라고.
유튜브 연관 검색에도 경미가 있더라고요.
아, 신기하네요.
다비너스 경미 이렇게.
<laughs>
어떠신가요? 자주 나와주세요.
응. 한 말씀 해주시죠. 다 볼 텐데.
뭐, 무슨 얘기 해야 돼요?
아, 이런 매력을 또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죠? 어.
운동 열심히 다 같이 해요. <laughs> 아, 이거 아닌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